뭐 아직까지는 뭐라고 얘기를 드리기 좀 힘들고 그냥 좀 에이전트 만나보고 그 다음에 좀 휴식 기간이 길 것 같아서 좀 몸도 운동을 하려고 가는 거니까 뭐 갔다 와서 11월 초에 FA 신청하고 나서 뭐 그때 돼야지 뭐 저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지금은 이 정도밖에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감회가 새로운 건 사실이고 또 오늘 가자마자 현진이 경기 볼 텐데 뭐 보면은 좀 하고 싶다라는 마음과 뭐 엔돌핀도 많이 돌 것 같고 그냥 좋은 생각 많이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뭐 현진이야 뭐 워낙 뭐 잘하고 있는 선수고 개인적으로 뭐 비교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. 뭐 그냥 열심히 해가지고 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최선을 다해서 뭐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를 <laughs> 처지는 아니어서 뭐 원하는 팀이 있다면 네. 선발로 뛰고 싶은 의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 아무래도 뭐 중간이나 중간 투수가 아닌 좀 선발로 뛸 수 있는 팀을 가고 싶은 생각이 많습니다. 뭐 아무래도 많이 좀 가치가 떨어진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전에 많이 축적해 놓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크게 개의치는 않겠습니다. 뭐 감독님한테 얘기 드렸었는데 뭐 조용히 뒤에서 많이 응원해 주신다고 얘기하셨고요. 뭐 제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도 뭐 9년간 정들었던 팀에서 열심히 했고 뭐 다시 돌아갈 수도 있지만 또 다시는 기아 유니폼을 못 입을 거란 생각도 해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9년 동안 뭐 제대로 한 게 보여준 게 없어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뭐 그동안 뭐 고맙고 감사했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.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된다면은 뭐 열심히 해가지고 뭐 적응 잘하고 그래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망신 안 당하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 한 번 더.